안녕하십니까. 소음 감지 카메라를 발, 강의하게 된 더블유엠비팀 황희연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삼 장 입력장치에 관련된 부분이고요. 입력장치의 카메라 부분입니다. 목차는 메인 함수, 그리고 이제 카메라 초기화, 그리고 카메라에서 디스플레이까지의 동작 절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시작에 앞서서 일단 소스 페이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GitHub 주소인데요. GitHub 가셔서 clone으로 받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이제 오늘 다루는 부분은 카메라의 카메라 소음 카메라, 소음 감지 카메라의 device 부분, 네, 타이젠 native C로 구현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이제 참고하실 사이트입니다. 저도 이제 이쪽 사이트를 보고 이제 구현을 하게 됐는데요. 일단 카메라 device가 있다 보니까 타이젠 참고 사이트 중에 smart surveillance 카메라 관련된 부분을 많은 부분을 참고를 했습니다. 일단 여기 나와 있는 부분은 카메라의 preview 이미지를 저장하고 이를 경량 웹서버에 통해서 조회하거나 아니면 그 아이엠 instance messaging을 통해서 전달하는 그 내용을 전달하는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코드 내부, 내부를 자세히 좀 보시면 많은 insight를 얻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그 스마트 카메라, 이렇게 타이젠, 제가 이제 구현체는 타이젠 오에스 native C C 로 구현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메인 점 씨를 찾아서 들어가야 되겠죠. 일단 이제 그거에 앞서서 smart camera header라는 게 있고요. 저희 자료형에 보시면 여기 이제 카메라 쪽에 가서 보시면 include 밑에 sound camera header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여기에는 이제 제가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구조체가 하나가 있습니다. AppData라는 구조체인데요. Type define structure에서 AppData, AppData T라고 해서 이제 정의를 해서 쓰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 전체 응용, 그 다음에 thread하고 thread, 아니면 idler하고 idler, 전체에서 서로가 갖고 있는 status, 그러니까 state 뭐 그 state나 맥락, context를 갖다 관리하는 그 데이터 자료형이고요. 이걸 계속 switching하는 형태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EVAS object라고 하는 건 이제 유아이와 관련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equal timer나 idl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체한 시, 그러니까 놀, 놀고 있을 때 씨피유나 어떤 이제 burden이 없는 상황에 동작하는 어떤 애를 정해 놓거나 아니면 타이머, 이거는 이제 유아이와 관련된 부분, window frame 아니면 전체 전체 다시 유아이를 상속받아 쓰고 여기에 view frame, 컨트롤 제어 파트, heatmap 아니면 minimap에 올라가는 것들, minimap에 다시 overlay 시키는 애들, 그 다음에 썸네일, 이거는 이제 사진 찍은 걸 보여주는 부스, 보, 부분, 그 다음에 이게 셔터 관련된 버튼, connection disconnect 관련된 버튼, debug 버튼, exit 버튼이고요. 그 다음에 내부적인 자료 관리 형태를 위해서 자료형 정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C, 씨 플러스 플러스이니까요. 당연히 초기 initialize, 초기 프로그램 시작점을 찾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메인 함수니까요. 메인 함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메인 함수를 보면 뭐 최초의 시작은 언제 시작했고 실제 timestamp를 찍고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제가 디버깅 때문에 넣었던 코드고요. 그래서 이거는 일반적인 base UI, 그러니까 유아이를 갖는 일반적인 모양하고 동일합니다. base 유아이를 갖는 앱의 기동 형태에서 이제 저한테 필요 없는 부분은 이제 제거를 하고 필요한 부분들, initialize 하는 부분, termination 되는 부분, 최초의 이게 제어 설정과 관련된 부분에 callback만 정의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idler 하나 추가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UI app main이라는 함수를 call하게 되면 이 초기값, 여기서 지정한 add의 초기값이 넘어가고 그 다음에 callback 함수를 등록해서 메인 함수가 실행되면 UI, 그러니까 U, 유아이를 갖는 어플리케이션 기동이 시작됩니다. 실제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제 최초 앱을 생성할 때 초기화하는 앱이 그 init app이라는 걸 제가 만들어 놨고요. init app이 이제 UI app main을 실행하게 되면 init app이라는 create callback 함수를 호출하게 되는데 이때 init app을 호출하게 됩니다. 이때 init app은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app data라고 하는 데이터 자료형을 제가 정의를 해놨었고요. 거기에 verbose나 그 다음에 뭐 fail, network, peak, frequency 이제 이런 값들을 초기화하고요. 그 다음에 각각 CURL 관련된 함수의 초기화, UI 관련된 초기화, 카메라 초기화, 그리고 thread 초기화. 이 중에 이번 챕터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카메라 초기화 함수를 호출한 부분을 쫓아가 보겠습니다. Init camera 부분인데요. Init camera 부분은 근데 많은 부분을 제가 surveillance, 아까 말씀드린 카, 그 카메라 surveillance 카메라 관련된 함수에서 많이 따왔습니다. 실제 에러 코드, 제가 에러 제어 코드를 좀 더 많이 넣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을 많이 좀 생략을 했습니다. 왜냐면 이게 원래 이제 해커톤을 준비하다 보니까 일단 목적이 보여지는 거 위주로 하다 보니까 이제 잘 코드를, 코드의 난독 좀 읽기 힘든 부분을 많이 제거를 하고 필요한 함수만 제가 초기화하는 과정에 넣습니다. 그래서 최초에 카메라라는 구조체를 하나 있고요. 그 구조체를 넣어서, 그러니까 카메라라는 구조체 안에는 뭐 handler도 있긴 한데요. 그래서 이제 카메라 구조체를 받고 카메라 구조체 안에는 handler가 있습니다. 카메라 handler. 그 카메라 handler 집어넣어서 creation 하고요. 그리고 flip 관련된, display flip 관련된 설정, 그리고 그 preview resolution을 정하는 부분. Preview resolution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육백사십에 사백팔십, 아마 일 장, 이 장에 나왔을 건데 원래 라즈베리 파이 디스플레이는 팔백에 사백팔십입니다. 그걸 육백사십에 사백팔십으로 resolution을 바꿔서 preview의 사이즈를 조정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preview의 callback을 지정하는 부분. 보통 surveillance 같은 경우에는 이제 preview callback에서 이미지를 저장하는 방식을 썼는데요. 일단은 저는 이제 preview callback을 함수를 호출하긴 하지만 callback preview라는 함수 안에서는 그 별도 아무런 동작을 하지는 않습니다. 저희 저 같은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뭘 하는 게 아니라 카메라를 찍었을 때만 사진이 만들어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 preview callback에서 처리하는 게 아니라 다음 단계 내려가 보시면 이건 preview resolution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image quality, image quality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그 영상 자체의 열화 정도, 그러니까 압축 효율, 그 다음에 이제 quality가 백이면 quality가 백 퍼센트 다 나오는 거고요. 이 quality 양을 줄이면 이제 열화시켜 가지고 어느 정도 이미지를 압축하는 형태를 지원하는 거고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여기 quality를 백으로 일단 열화 없이 이미지를 세팅하는 걸로 바꿔놨고요. 그리고 이제 camera set display 이쪽 부분이 이제 제가 좀 많이 고민했던 부분입니다. 실제 자료를 찾아봐도 많이 안 나왔었거든요. 많이 나오지 않은 게 아니라 제가 Quora 쪽, Quora 타이젠 커뮤니티에서 일부 이제 질의응답 과정 중에 나왔던 함수를 보고 아, 이렇게 쓰면 되겠구나라고 판단한 거였어요. 그래서 그 surveillance처럼 preview callback에서 그 이미지, 그 preview 카메라가 생성이 되면 preview 버퍼가 생기고요. 그쪽으로 카메라 device가 계속 그 영상을 스트리밍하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의 프레임이 들어올 때마다 이 callback이 호출되고요. 이 callback에서 그 조건에 의해서 이미지를 생성하는 구조가 보통 surveillance 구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카메라의 뷰파인더에 계속 보여져야 되기 때문에 이 함수를 쓸 수는 없었고요. 여기서 말하는 이제 camera set display에서 아까 그 add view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이쪽으로 디스플레이를 그 preview의 위치를 바꿔놓는 형태. 그러니까 카메라가 들어 그 오면 카메라의 preview를 이쪽으로 스트리밍하는 형태로 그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함수가 많이 고민해서 넣었던 부분이고요. 이 add view라는 게 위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는 그 Avas Object Win이라고 하는 거는 base UI 프레임으로 만들면 기본적으로 초기화할 때 여기 값이 앱에 window 프레임이 들어와서 세팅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전체를 Avas로 상속을 받았고요. 상속을 받은 게 아니라 이 객체를 여기 포인트로 가져오고 Avas 하위에 view의 위치를 잡았는데요. view의 위치가 일반적으로 육백사십에 사백팔십으로 디스플레이 한 공간을 카메라 뷰파인더처럼 사용하기 위해서 그 할당을 해서 rectangle로 할당을 해서 잡아놓은 영역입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를 add view 쪽으로 보내라 하면 카메라의 모든 영상이 스트리밍 돼서 그 add view라고 하는 유아이의 직사각형 영역에 표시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camera start preview를 실행하는 순간 이 앞에 설정됐던 create 되고 preview 버퍼가 잡혀있던 부분이 실행이 되게 되고요. 이와 동시에 카메라의 뷰파인더에 stream 그 스티, 이미지, 그러니까 buffered된 이미지가 계속 스트리밍 돼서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카메라 C의 init.cam 부분입니다. 위에 한번 보실까요? 다시 여기서 이제 그 아, 제가 다시 반복했는데요. 일단 init cam 부분에서 app data가 제가 중요하다는 말씀드렸고요. 실제 이제 카메라와 관련된 문서는 이쪽 문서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잘 돼 있었고 제가 이 문서를 보고 여러 가지 뭐 시행착오가 좀 있긴 했는데 이 문서를 보고 카메라를 제어하는 부분을 갖다가 함수를 알게 되고 어떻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이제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이제 일반적인 카메라를 creation하고 그 다음에 그 preview된 걸 이제 캡처해서 이미지화하는 이 작업의 일, 일련의 모습입니다. 이게 이제 이쪽 사이트에 가면 나와 있는 이제 상태 그 상태 천이도, 예, 상태 천이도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none 상태에서 카메라 create 하면 created 된 상태로 천이되고 다시 여기서 카메, camera start preview 하면 previewing 되는 거고 이 앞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camera start preview 하면 이제 previewing이 되는 건데 일반적으로는 callback, callback preview를 선언해서 그 안에서 이미지 작업을 하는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디스플레이 위치, set display를 이용해서 뷰파인더의 위치, 뷰파인더 위치를 지정한 쪽으로 출력되도록 만들어 준 겁니다. 이 상태도를 보시면 각각의 이제 함수를 어떻게 써야 될지 camera start preview, camera stop preview, camera capture start 하면 capturing 상태, captured 상태, preview. 일반적으로 surveillance 상황에서는 이 형태를 쓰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히 이 안에 set display를 집어넣어서 카메라 입력이 바로 디스플레이로 출력될 수 있는 형태로 구현을 해놨습니다. 음, 아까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그래서 init camera에서 camera set display라면 카메라 preview하고 디스플레이를 binding하는 절차를 한다 입니다. 어떤 거냐면 아까 제가 디스플레이 screen layout입니다. 원래 디스플레이 전체 크기는 팔백에 육백이었습니다. 아, 팔백에 육백이었고요. 이 중에 제가 육백사십에 사백팔십 영역, 이 윗부분, 윗부분은 이제 그 디스플레이 관련된 부분을 약간 배제를 했고요. 윗부분을 카메라 preview로 사용하게 되고요. 나머지 백육십 이 부분을 컨트롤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camera set preview callback 이 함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urveillance 쪽에서는 자주 사용하는 부분이지만 저는 사용하지 않았고요. 다만 set display에서 add view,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뷰파인더 쪽 카메라 preview의 object를 여기다가 view 영역을 디스플레이의 특정 영역을 window frame 안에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preview를 육백사십에 사백팔십 영역에다가 만들어 놓고 카메라에 들어온 입력을 그대로 받아서 start preview를 하게 되면 EVAS object인 이쪽으로 바로 출력되도록 구현을 했습니다. 카메라는 통상적으로 preview에서 처리하고 카메라 플러스 디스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base UI EVAS object에 직접 디스플레이하는 방식. 이 방식이 아까처럼 create, set display, start preview 이 부분은 그 카메라하고 디스플레이를 같이 사용하는 경우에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메라 디스플레이의 동작 절차입니다. 이게 이제 메인 함수에서 최초에 아까 이제 거꾸로 쫓아가 보면 메인 함수가 있었고요. 메인 함수에서는 초기화하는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init, terminate, 뭐 control 이런 거에 대한 callback을 지정하게 되고 그 callback을 지정하고 유아이를 실행하게 되면 UI main 함수를 실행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callback에 의해서 init 함수를 호출하게 되고요. init 함수 안에 init, init app이라는 함수 안에 init 지유아이가 있고 init cam이 있습니다. init 지유아이에서는 아까 이런 이제 그 화면 분할, 화면, 그러니까 전체 윈도우 프레임을 상속받아, 그러니까 앱이 실행될 때 초기화된 상속된 UI 프레임 영역을 전체적으로 이제 조각조각 내는 작업을 init GUI 쪽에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이 부분은 전체는 윈도우 프레임에서 받아와서 AVAS로 받아오고 AVAS에 다시 이쪽은 preview 영역으로 잡고 이쪽 전체는 컨트롤 영역을 잡는다. noise map을 여기다 잡고 noise map의 overlay도 여기다 잡고 heatmap은 여기다 다시 overlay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다는 셔터를 집어넣고 이 중간에 빠져 있는데 그 썸네일 이미지 집어넣는 부분이 있고요. 셔터도 있고 여기에 connect, debug, exit하는 그 버튼을 갖다가 세 개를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initcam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 initcam 함수에서는 카메라 create를 하게 되고요. 그러면 지금 카메라가 있으면 카메라 create를 하면 여기서 이제, 이제 preview하는 버퍼가 생기게 되고요. 다시 set display를 하는 순간 이 스트리밍된 얘가 이쪽으로 binding 될 수 있도록 서로 연결하는 동작입니다. 연결해서 서로가 볼 수 있게. 그리고 camera start preview 하면 지금 이제 저희가 앞에서 설정했던 부분 preview 버퍼를 설정하고 얘가 이제 계속 스트리밍할 준비가 돼 있고 얘가 이쪽으로 서로 연결되게 set display 영역을 카메라에서 된 스트리밍된 된 내용을 이쪽으로 될 수 있도록 binding하는 동작이 camera set display. 그리고 camera start preview를 하게 되면 이때 binding된 위치로 카메라 지금 preview 버퍼가 생성된 내용이 스트리밍돼서 디스플레이로 계속 쭉 출력이 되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돼서 제가 원하는 카메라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 디지털 카메라의 그 뷰파인더 같은 동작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이제 삼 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